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윙걸입니다. <laughs> 네, 이번에 비엣젯항공 최종 합격한 여자가 저희 강의실로 방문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우선 성함은 필요 없을 것 같고 나이랑 지금 하는 일만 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올해 서른둘이고요.
음.
그리고 어, 비엣젯은 일곱 번 만에 되었고 현재 하는 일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제일 대표적인 건 일본어로 어,
음. <laughs> 괜찮아, 편집하면 돼요.
아, 네.
<laughs>
일본어로 승객, 아, 일본어로 손님들에게 통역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아, 그리고 그 전에는 이제 크루즈에서 승무원으로도 삼 년 음, 일했던 경험도 있고, 일단 이번에 비엣젯을 일곱 번 만에 드디어 최종 합격하게 되었고, 일곱 번입니다.
네, 삼 년 했습니다. 네, 일곱 번.
저는 카타르항공 열한 번 만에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우리, 음, 우리 제자도 그런 생각하고 있겠지만 포기만 안 하면, 음, 그러면 진짜 무조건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걸 얘기하고 싶고, 자, 우선 자, 우리 애청자들이 궁금해하는 십이 드랍 총 몇 명이 오셨죠?
이번에 하노이에는 총 백이십여 명이 왔습니다.
그 중에 한국인이 몇 명 있었죠?
한 스무 명 정도 제가 봤던 것 같아요.
어, 예, 거기서 십이, 뭐 거의 다 떨어졌다는 얘기를 했, 하셨는데, 예, 음,
네. 아, 네, 맞아요. 음, 한 백이십 명이었는데 십이 드롭을 다 진행을 하고 나서 다음 라운드로 갔을 때 보니까 삼십여 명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백이십 명에서 삼십 명만 십이를 붙었고, 그때 받은 질문이 뭐였죠?
음. 어, 베트남에서 살고 있니?
음, 음,
와, 그리고 스카를 보여줘. 그리고 이제 머리 묶고 뒤로 돌아봐.
음, 음.
하고 끝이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결국 일곱 번 만에 어쨌든 십이 붙고, 그다음 두 번째는 장기, 비엣젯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자랑 위주로 많이 하는 편인데, 자, 장기자랑 무엇을 하셨죠?
음. 네, 다들 춤이나 노래를 많이 준비를 했었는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제 특성상 누군가를 웃기는 일을 좀 많이 했었기 때문에 좀 우스꽝스러운 복장으로 음, 루이, 윌, 루이 윌리엄스의 어, What a Wonderful World에 맞춰서 춤과 노래를 했습니다.
음, 음, 음. 약간 코믹한 부분을, 어, 첨부해서 좀 이렇게 쳤는데 우리 면접관들이 빵 터지면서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 차를 붙고 나면 드디어, 드디어 이제 최종을 보게 되는 거죠.
음. 네, 파이널.
음, 음.
네, 최종에서는 보통 얼마 걸리죠?
최종에서는 보통 십 분 이내로 다 끝나는데 제가 이번에 갔었을 때는 저한테는 이십 분 정도 한
어, 네네. 음. 음, 왜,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십 분 정도인데 우리 제자는 이십 분을 본 이유가 아마 앞에 여섯 번을 도전했고 이, 이미 우리 제자를 얼굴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여러 가지를 궁금해해서 많이 이런저런 질문을 한 것 같은데 어떤 질문을 받으셨나요?
어, 여러 가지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제가 씨비를 내고 앉았을 때 제 씨비는 하나도 보지 않았어요.
음, 음, 음,
이미 저를 알고 계신 분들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거의 질문들이 거의 저희 성격에 대한 질문을 많이 했고 너가 화났을 때 어떤 행동을 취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가장 많이 물어봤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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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해서 이십 분 만에, 음, 이제 드디어 면접이 끝나고 아마 면접에서 음, 우리 제자의 진짜 모습을 알고 싶어서 본인의 성격 그리고 화났을 때 어떻게 하는지를 물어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떤 피드백을 받았죠? 우리 면접관한테서?
저는 항상 윙걸 선생님한테 어, 레슨을 받았을 때 하- 어, 많이 들었던 피드백이 너는 너답지가 않아.
음,
어, 너의 그런 밝은 성격은 좋지만 너무 too much하다는 그런 피드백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제가 일곱 번째 갔었을 때 면접관 분들께서도 똑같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의 진짜 모습을 모르겠다. 그래서 항상 저는 준비를 할 때 음, 저의 성격이 무엇인지, 진짜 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많이 했던 것 같고, 음, 아마 제가 면접관이랑 어, 질문이 아니고 그냥 대화식으로 했기 때문에 붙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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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어쨌든, 어, 일곱 번이 쉽진 않아요. 한 번 떨어지면 누구나 멘탈 붕괴는 오고, 그리고 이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을 베트남 비행기 티켓을 끊고 가서 또 도전한다는 거는 솔직히 말처럼 쉽진 않지만 이렇게 끝까지 가서 그래서 티켓을 사고 베트남까지 일곱 번이나 가서 이 도전한다는 게 말처럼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떨어질 때마다 과연 이 길이 내가 가야 할 길인가, 아, 내가 또 가봤자 또 떨어질 건데 또 내가 티켓을 끊고 가야 될 것인가, 이런저런 고민을 정말 많이 했을 거고, 하지만 그래도 되고 싶다는 그 마음이 더 컸기 때문에 일곱 번을 도전해서 드디어 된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우리 제자는 씨비 드랍 할 때 사실은 짝, 어, 어떻게 보면 저도 저번에 뮤지컬 하는 것 같다는 얘기를 어, <laughs> 했을 정도로 좀 많이 오버액션을 했었는데, 그것도 그것을 이제 우리 면접관들이 어, 눈여겨보다가 드디어 이제 우리 제자한테 그런 얘기를 한 것 같고, 그래서 너를 많이 떨어뜨렸다.
예.
하지만 이제 너의 본 모습을 알게 됐으니까, 음, 알게 되었고, 최종 때 이제 이십 분 대화를 하면서 드디어 이제 가게 됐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윙걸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를 못한다고 생각해요.
음,
영어를 계속 공부하면서 준비를 했던 거라. 하지만 영어도 중요하지만 영어는 기본이고요.
음, 그쵸.
정말로 중요한 건 내가 누군지 알고 면접을 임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일단 면접이기 전에 사람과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이기 때문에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맞아. 음,
저는 이번에 그거를 많이 겪고 왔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이렇게 얘기해도 막상 이제 승무원을 준비한 사람들은 어, 그게 무슨 말이야. 그래도 영어가 돼야 나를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정말 영어보다는 그 면접관하고 그런 게 뭐지? 케미?
케미, 예, 케미가 맞아야 돼요.
어, 케미가 정말 맞고 하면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영어로 얘기를, 대화를 하기, 해야 되기 때문에 영어가 필수인 거지, 영어 때문에 붙고 떨어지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아니에요.
음. 자, 어쨌든 우리 윙걸, 음, 비엣젯 항공 <laughs> 최종 합격한 제자와의 인터뷰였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 내 처음 해보.